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피곤한 경우 등에 입이 헐었다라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바로 구내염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구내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내염은 감염 또는 비감염성의 원인으로 인해 입 안점막이나 입 주변에 나타나는 염증성 질환입니다. 입 안점막 등에 수포나 궤양이 나타나며 통증과 열감이 있습니다. 심할 경우 구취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구내염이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세균 감염, 결핵 감염, 매독 감염, 곰팡이 감염, 바이러스 감염 등의 감염성 원인이 있습니다. 비감염성으로는 피로나 스트레스, 전신질환, 감기 등으로 인한 면역 장애나 위장 장애가 있을 경우, 구강 내 위생이 불량한 경우, 철분, 비타민 등의 결핍으로 인한 영양장애 등이 있습니다. 구내염은 생활습관의 개선으로 인해서 이 주 이내 자연 회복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거나 나아지지 않는 경우에는 연고나 항생제, 항바이러스제 등의 약물 치료가 가능합니다. 구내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먼저 입 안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수분 섭취를 해줍니다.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등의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휴식과 함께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갖는 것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술과 담배는 물론 맵고 짜거나 뜨거운 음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강 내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에서는 두 명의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환자분의 불편한 질환들을 최선을 다해 진단 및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